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이른 아침 새벽 시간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이 성전으로 나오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어두움이 물러가고 또 새 아침이 밝아오는 이 순간에 저희들이 이 예배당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어, 감사인지 하나님 저희들 어, 주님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예, 그런 위로와 또 새 힘을 공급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이 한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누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예, 누가복음 십칠 장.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요. 제자는 누구냐? 아, 용서하는 자다 어, 그랬습니다, 어제. 그래서 용서를 뭐 하루에 일곱 번을 해도 아, 그것을 종이 당연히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한 것처럼 아, 용서하고도 어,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런 마음을 갖는 자. 그리고 제자는 또 누구냐면 감사가 넘치는 자, 자라 그랬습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감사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복잡한 게 아니라 용서가 넘치고 용납이 넘치고 감사, 당연한 거 하나도 없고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그 감사를 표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제자다. 이제 그 말씀을 전반부에서 하셨습니다. 이십 절부터는요, 이제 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하나는 우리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두 번째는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한 절씩 그 주제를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 되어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는 날에 더 불과 유황 비웃하여 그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들이 지붕이 있고 그 위에 세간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오니까? 이르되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 그래서 음, 이렇게, 이렇게 토요일 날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 어, 잘 하셨고요. 어, 교회는 기도의 집입니다. 신앙생활을 음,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데 신앙생활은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기도를 에, 조금 이제 좀 시간을 갖고 하, 하면 할수록 어, 더 신앙이 깊어지고 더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나 자신을 더 알게 되고 하는 것이 이 기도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기도 시간 아, 네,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 이 주제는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이제 먼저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여기서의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가시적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정치적인 것, 어, 이렇게 하나님이 예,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해서 이 유대인의 왕으로 어, 그래서 어떻게 다스리는 어떤 그런 나라를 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어떤 그들의 그 신앙을 교정하시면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고 하거든요. 천국이 어디 있느냐? 뒤에 나옵니다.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나님의 나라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뒷부분에서 더 많은 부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먼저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너희 안에는 우리 이제 마음속을 생각하시는데요. 그것도 뭐 맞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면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너희 가운데 among, among yours로 돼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요, 제자들이 모이, 모이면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예수님을 구주로 모인 사람들이 모인 곳이잖아요. 그럼 교회 안에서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들, 정말 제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구주로 영접을 하고 그 말씀에 따라가고자 하고 주님이 지금 십자가를 지러 가시면서 하신 말씀을 이해하고 또 우리가 우리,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모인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럼 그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그 가운데서 딱 드러나는 거예요. 세상과는 다른 거죠. 사랑이 있고 거룩이 있고 위로가 있고 회개가 있고 성숙이 있고 변화가 있고 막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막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 사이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 사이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하나님 나라는 가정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고 교회에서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모인 곳, 성도들이 모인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것을 늘 기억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한 사람이 되고 그 하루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예수님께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여기서 인자의 날 하루는요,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시는 뭐 마지막 때의 그런 날입니다. 인자의 날.
이십삼 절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아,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러하리라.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오실 때는요, 번개가 번쩍이는 것처럼 어떤 특정한 place가 아닙니다. 거기 가가지고 흰옷 입고 막 여기서 오신다 <laughs> 그러면은 뭐 무슨 뭐 한국의 계룡산으로 오신다고 만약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럼 나머지 지구에 있는 나, 나, 나머지는 뭐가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번개가 하늘 이쪽에서 저쪽으로 번쩍이는 것처럼 어, 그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여기 있다, 뭐 내가 메시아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로요, 그런 일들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근데 그런데 쫓아다니지? 쫓아다니지 마십시오. 아무리 용해도 <laughs> 그런데 쫓아다니지, 그러니까 말씀만 제대로 알아도 그런 거를 안 쫓아다니는데, 근데 그 그런데 쫓아다니시는 분들은요, 제가 봤을 때는 영에 씌어서 그래요. 그게 이성으로 쫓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뭐에 씌어가지고 그냥 아, 거기 미혹의 영에 씌어가지고 그렇게 쫓아다니는 거지, 그게 뭐 이성적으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그런 거, 어, 쫓아다니지 말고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을 우리가 마지막 때에 기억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여기가 메시아가 있다 저기가 메시아가 있다 그런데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 되어야 할지니라. 예, 먼저 많은 고난에 대해서, 고난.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가시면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받고 다시 살아나는 이 구원 사역을 이루어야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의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준이 뭐예요? 예수님이 고난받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어, 믿고 그것의 가치를 가지고 따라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어디 가면 뭐 누가 뭐 언제 몇 시에 온다 뭐 그런 것을 하면서 어, 그렇게 쫓아다닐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먼저 기억하고 그것을 어, 믿는 것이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해야 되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 노아의 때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롯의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요, 이 성경은 반복입니다. 반복인데 마치 노아의 때에 방주를 만드는 노아를 사람들이 조롱하고 멸시하고 방주에 타라 그러니까 탔어요, 안 탔어요? 안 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도 예수님이 고난, 너, 당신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부활하셨습니다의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사람들은 안 듣는다는 거예요. 안 듣는다는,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들을 사람들은 듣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다섯 시 반에 여기 나와가지고 지금 이 미국에서, 어, 이 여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홍수는 이 마지막 심판 아닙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 심판이 있을 때, 때에 마치 노아의 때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 이십팔 절 롯의 때와 같을 것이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어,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성경에서 대표적인 심판, 소돔과 고모라죠. 아, 도시가 완전히 타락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심판하실 때 어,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내려서 그 도시를 막 심판할 때 롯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을 기억해서 그 천사가 막 끄집어냈어요. 근데 롯이 구원을 받을 때 그 자녀들하고 사위들한테 얘기했는데 안 들어요. 농담인 줄 알고 안 듣습니다. 예, 평소에 이렇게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근데 롯의 아내에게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간다. 근데 롯의 아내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랬거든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은 세상에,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서 생각을 할 때 우리 가운데에서 지금 여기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늘 기억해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나라, 이 세상이 끝나고 어, 이 땅, 이, 이, 이제 이 땅으로 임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에, 이 두 가지를 늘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다 뭐만 생각해요? 이 땅의 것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집에 살고 얼마를 모았느냐, 뭐 어떤 지위를 가졌느냐, 이 땅, 이, 이 땅에서의 자랑거리들만 그렇게 막 하면서 그게 뒤를 돌아보는 거라는 거예요. 롯의 처가. 그런 일이 마지막 때에 있을 거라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 보면 그날에 만일 사람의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뭐 이렇게 마지막 때에는 이 시간을 쓸데없는 데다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꾸 세상을 돌아보고 세상을 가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로 우리가 지금 향해서 가고 있는데 쟁기를 가-, 자꾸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뭐 가질러 내려가고, 어, 밭에 있는 것, 어, 그런 것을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쭉 앞으로 나아가라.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서 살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사는 거 사는 건데, 근데 이 세상에서 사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 바로 뒤를 돌아보는 거예요. 삼십이 절 로, 룻의 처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여기서 뭐 지붕 위에 뭐 내려가지 말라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 어떤 긴급하게 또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 자꾸 뒤돌아보면서 또 뭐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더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는 다 없어져요. 하나님 나라는 없어요. 내 삶에서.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그것이 유고, 그것이, 그것이 모든 것이고, 그것이 안 되니까 어떤 사, 어떤 성도님들은 늘 그냥 신앙생활하면서 참 고달퍼요. 아유, 고달퍼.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안 도와주시나. 그리고 조금 하나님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은요, 교만합니다. 아주 교만해요. 교만해가지고 막 다 사람들 막 거드름 피우고 뭐 여기 실족하지 말게 하라 그랬죠. <laughs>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연자 맷돌에 예, 그 목을 메고 떨어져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겸손합니다. 작은 자를 배려하고 어, 세상과는 다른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이 땅에서 것만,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과 똑같이 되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도 뭐 높은 사람 오면은 그 사람 막 잘해주고, 뭐 세상에서 별 볼일 없는 사람 오면 또 별 볼일 없고, 그게 교회에서 그대로 들어오면 에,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인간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근데 왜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느냐? 지금 여기에 이뤄, 이뤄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앞으로 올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거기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 이 땅의 세상 나라만 생각하고 내가 나의 나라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삼십삼 절도 같이 한번, 마지막 때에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 또 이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내려놓는 자, 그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될 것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근데 이 땅에서 이 땅의 것만을 추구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호의호식하는 것이 목적인 사람들은 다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것이 부자와 나사로 비유였잖아요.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에 비유했잖아요. 이 땅에 있을 때 우리가 이 땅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참 어리석은 자들이라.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가 참 죄인이고 나만 아는 사람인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희생하고 내 시간과 재능과 내 어떠한 물질을 희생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 이웃을 위해서 사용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고 이 얼마나 참, 어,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혀지는 삶입니까? 엄청난 축복이죠. 이런 사람들이 에, 축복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 때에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있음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이것이 심판입니다. 똑같이 똑같이 뭐 성도라 그러고 똑같이 교회 다닌다 그러는데요. 어, 이게 다 달라요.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그냥, 이 기준이 뭘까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 되어서 그냥 내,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을 종부리듯이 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내 감정이 왕이 되고 내 뜻이 왕이 되고 그런 사람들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어, 주님으로 삼고 주님을 주님으로 해서 지금 우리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앞으로 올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면서 소망하면서 지금의 삶과 영원의 삶을 연결하면서 사는 삶은 다른 거예요. 생각도 다르고 삶도 다르고 똑같이 보이지만 똑같이 회사 가고 똑같이 비즈니스하고 똑같이 뭐 다 신앙생활하는 것 같아도 마지막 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지 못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삼십칠 절 마지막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까? 이르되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그러니까 많이 이제 생략이 된 건데요. 여기 보면 그럼 어느 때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니까, 어디서 임합니까? 이제 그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욥기의 말씀인데요. 욥기 삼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이것이 욥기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독수리는 무엇이냐면요, 맹금류, 그 육식 먹는 새들 있죠. 저도 저희, 예, 그 저희 동네에 있을 때, 예, 이게 뭐, 뭐 사슴이 죽었다, 뭐 어떤 뭐가 죽었다, 동물의 사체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그 까마귀 비슷한 것들이 하늘을 휙 돌다가 그 떼들이 글로 확 모여듭니다. 기가 막히게 알고 모여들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알고 모여들? 그게 하나님의 자연의 섭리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때에 주검이 뭐냐면 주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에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모인 곳에는 하나님의 이 독수리는 뭐냐면요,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 마치 자연의 섭리처럼 영적인 섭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근데 영적으로 죽은 자들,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자들에게는 독수리가 거기 이렇게 모여드는 것처럼 거기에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 기도하실 때 두 가지를 자꾸 기도하십시오. 오늘 내 안에서 우리 가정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또 내가 속한 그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를 또 기다리세요. 그것이 이제 그야말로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가 이 땅에서가 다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아, 그 오늘과 연결해서 어, 그렇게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어, 그렇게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예, 제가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어, 그리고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한 이십 분 정도는 그래도 어, 기도하시고 또 우리 어, 교제실로 가서 또 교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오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어, 그래도 한 십오 분 정도까지는 다 기도를 하시고 어, 그리고 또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들에게 어, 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이 이른 새벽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가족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우리가 가는 곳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이 유한한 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연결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하나님 사람들은 노아의 때처럼 또 소돔과 고모라의 그 심판의 현장처럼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것만을 생각하다가 마지막 심판을 맞는 그런 어리석은 이 세상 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세상 가운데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땅에 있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그것을 준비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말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저희 또 예배 후에 저희 어, 소그룹 어, 제자훈련 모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임 가운데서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꼴을 먹어서 정말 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데 주님의 제자로 세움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또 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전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정말 심령이 살아나게 하시고 또 들어야 될 자들이 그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아, 그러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